잘 마시겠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이게 틀리네. 아, 이 부드럽네. 스무스하게 부들부들하네, 얘가.
예, 예.
오, 와와 하는 게 진짜 맞네. 어, 야, 차가 더 좋아졌다는 느낌이 확 드네. 이 정도일 줄을 몰랐네.
없이.
이야, 이거 끝난다. 차가 겁나게 부드러워졌네. 이 맛이구만. 기가 막히는구만.
예.
이야, 차가 완전히 달라져 버렸어.
예.
내 차가 아니지, 이거.
아, 지금까지 다 영수증 다 이렇게 하셨어요?
예, 이게 제가 한 달 동안 한, 예, 모은 영수증이고 정확하게 기록했습니다.
한 달 동안? 어, 음. 아, 그러면 칠천사백이십구 킬로미터 타시고, 십이만, 아니, 백이십, 아, 만 이십, 아, 천이백육십 미터.
그렇죠. 아, 만 천이, 천이백육십 리터. 예.
아, 이백, 아, 이렇게 일일이 다.
예, 일일이 다 해놨죠. 제가 기록 다 해놨죠.
아, 아, 대단, 대단하십니다, 사장님.
꼼꼼하게. <laughs> 하루하루. 예. 그래가 한 달을 제가 정확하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예, 예, 음.
저는 연비가 목숨이니까.
<laughs> 그렇죠. 아무래도 택시는 그러시죠.
<laughs> 예, 택시는 연비 아닙니까?
아, 사장님 자료는 제가 잘 쓰겠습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모비우스입니다. 머리가 정리 좀 할까요? <laughs> 어, 제가 택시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음, 저희 그 제목글에, 썸네일 제목글에 어, 개인 택시 기사님, 개인 택시 기사님이 놀라서 이건 내 차가 아닙니다 라는 제목글이 있습니다. 개인 택시 K 팔 택시인데요. 전주 택시입니다. 어, 택시 기사님이 사월 이십일 날, 어, 저희들이 업로드한 영상이고요. 며칠 전에 장착을 하셨겠죠. 사월 이십일 전에. 그 장착한 택시 기사님께서 오실 때 한 달 전 데이터, 그 하루 주유량, 충전량, 그 영수증, 그 영수증을 한 뭉텅이를 가지고 오셨어요. 방금, 방금 전 영상에서 보셨죠? 그 영상 한 뭉텅이 더 가져오셨는데, 장착하고 나서 한 달 동안 또 타시고 또 한 뭉텅이 영수증을 가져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그 사장님이 계신 전라북도 전주시로 찾아갔습니다. 그 영상을 지금부터 한번 보시겠는데요. 전후 잘 비교해 보시면 얼마만큼 절약이 됐고 또 기사님께서 얼마만큼 만족하고 타고 다니신지를 잘 아실 수 있습니다. 모비우스는 이럴 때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기술력에 대한 보람을 너무너무 많이 느끼는 계기가 이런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사장님.
아유, 사장님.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한 달, 한 달만, 한 달 넘게 봅니다.
한 달, 아이고, 그러니까 사장님 워낙 바쁘셔가지고.
예.
<laughs>
<laughs> 아, 그나저나 사장님 제가 좋은 소식이 들려가지고.
아, 아, 제가요, 한 달 동안 열심히 또 적었습니다.
예, 예, 예.
어, 이거 이제, 예, 주유 영수증인데, 탈 때마다 몇 킬로 탔나 적고 체크를 했는데, 한 달 결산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영수증, 예, 예, 네, 예, 예, 예.
육천팔백사십일 킬로미터 탔거든요.
예, 예.
저번에는 육천칠백 킬로미터를 탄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때는
어, 그러면 한 달 한 이백 킬로미터 더 타네요. 그죠, 사장님?
예, 그렇죠.
예.
이백 킬로미터 더 타고요. 지금 저 얼마나 좋아졌냐면은 천이백육십 리터를 이었어요.
예. 예.
저번 달에.
예, 예.
이번 달에 이거 모비우스 터보를 장착하고 나서 천백오 킬로미터, 아, 천백오 리터.
예. 예. 예.
그러니까 백, 백오십오 리터가 절감이 되죠.
예.
절감이 되고 키로수는 더 늘어나고, 리터당 보니까 육 점 이 가까이 찍더라고.
예. 어우, 잘 나오네, 사장님. 육 점 이면, 네.
예, 육 점 이 나오는데 제가 이게 보면 평균 속도가 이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음. 네, 네, 네.
이만 사천을 뛰었는데 평균 속도가 이만 이십삼 킬로미터, 이십삼 킬로미터.
네, 네. 이십삼 킬로미터. 예, 예.
그리고 제가 그 드라이브 모드는 항상 저는 그 노멀로 다니고 있어.
아, 예, 좋으신, 노멀로 다니시는 게 좋죠.
예, 노멀로. 예, 노멀로 계속 저번에도 노멀이고 이번에도 노멀이었습니다.
예, 예. 예, 예.
드라이브 모드가. 그리고 어 저는 십, 십오 퍼센트 정도? 십, 한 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 좋아져서 상당히 많이 좋아진 건데, 사장님.
예. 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습니다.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사장님이 저희 공장에 방문하셨을 때는, 그때는 에어컨 안 틀 때입니다.
예. 예, 예. 예, 잘 안 틀었죠.
지금은 에어컨 틀 때예요.
아, 예, 에어컨 막 계속 틀고 다니죠.
지금 에어컨 틀고 다니셔가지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면 에어컨 안 틀 때보다 그 정도 나온 거면 엄청 더 잘 나온 겁니다, 사장님.
예. 예. 어마어마하죠. 지금 금액적으로도 한 십삼만 원 정도 절약이 됐고, 키로수도 늘어나고, 일단 운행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제가, 예. 예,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사장님, 제가 영수증을 소중하게 제가 쓰겠습니다.
예.
저번 것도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는 차가 소리가 안 납니다.
<laughs> 맞아요, 사장님.
<laughs> 예, 차가 우리 같은 이제 사람이 와가지고 케이팔 타는 사람이 내 옆에 와서 이제 이야기를 하길래 이 차는 왜 소리가 안 나?
예. 예. 음, 음. 예.
<laughs> 아니, 엔진 소리가 엄청 부드럽거든요.
예. 그렇죠, 맞아요.
예.
맞습니다.
엔진 소리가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아, 내가 이 정도의 계산을 봤다 그러니까 자기도 무조건 달겠대.
<laughs> 예.
아, 달아야지.
그럼요, 이 정도 맡기면 무조건 달아야죠.
어, 한 달에 뭐 차를 오만 원 아껴도 달아야 되는데 이건 십만 원 이상을 내가 아꼈기 때문에 어, 운행 습관은 항상 똑같은 거고, 차가 너무 좋아요.
음, 음, 예. 예. 예.
상태가 나무랄 데가 없고 뭐 완전 대만족. <laughs> 저는 완전히 성공한 케이스죠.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그래서 이걸 꼭 이 시청자분들한테 어필을 해가지고 이거 확실하다.
예. 음,
이거는 리얼 후기니까 내가 한 달간 체험을 하고 지금도 계속 적고 있어요.
그럼요. 예. 음,
더 좋아질 거예요 아마. 아마도.
그럼요. 예, 예, 예.
예, 점점 더 좋아지는 느낌이 있고, 이 차 소리가 너무 조용하고 차가 너무 부드러워. 잘 나가. <laughs> 끝나버려.
예.
야, 이게 차가 너무 좋아가지고 뭐 자랑은 하고 싶은데 그럼 누가 물어보면 자랑합니다.
아,
그리고 개인 택시 또 기사다가 한번 탔어, 내 차에. 또 이야기를 해드렸어.
네.
아, 끝내준다고. 모비우스 터보 봐라.
어, 음,
응? 유튜브 보면 다 나와 있으니까 그분이 엄청 올리고 있으니까 그 보시고 판단하시라.
아, 예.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경제적 효과와 어, 운전의 즐거움 뭐 그런 걸 느끼고 있다.
그렇죠. 또 종일 운전하시는 우리 기사님들한테는 일단은 운전이 편해야 되거든요.
예. 아, 운전 편하죠. 이 엑실레이터 감각이 틀리잖아요.
예. 음, 예.
일단은 발만 살짝 대면은 그냥 차가 나가버리니까 너무 잘 나가.
음. <laughs> 저는 사실 사장님 맨 처음에 저희 공장에 방문하셨을 때 영수증 뭉치를 가지고 오셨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리고 똑같이 또 평가를 해주신다 그랬거든, 그때.
아, 그렇죠.
근데 그때는 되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안 나와버리면 어떡하지?
<laughs> 안 나올 리가 없지.
<laughs> 예, 예, 예,
이거는 한마디로 내가 정리할게요. 이건 이노베이션, 혁신이다.
예. 아, 아, 너무 고맙습니다.
이노베이션이다, 이거는. 이 모비우스는 이노베이션. 딱 정리가 되더라고.
아,
이거 혁신이야, 이거는. 이걸 안 다는 사람은 바보야.
정말 좋은 말씀이시네.
<laughs> 이 완전 혁신적인 이 제품을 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이거 달아가지고 이거 경제적 이득을 취하고, 어, 차, 차 운전하는 즐거움, 어?
<laughs> 예. 음, 아, 음,
이런 걸 느껴야 되는데, 가격은 조금 뭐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구십구만 원.
예. 지금 상이 보시면 한 달에 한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아끼면 이 차를 한 오 년 정도 탄다 생각하면 그러면 한 금액적으로 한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정도 아끼는 거거든요.
아, 그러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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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하죠. 나는 이거 십 년 탈 계획이니까 천만 원 이상 아끼다 <laughs> 보면 되는 거예요.
천만 원 이상 아낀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때까지 계속 그 성능을 보시기 때문에.
예. 예. 계속 이 성능을 유지하면은 기가 막히죠, 차가.
예, 예,
그냥 도로만 좋으면은 그냥 아무 소리가 안 나요. 그냥 미끄러져 나가 차가 싹 하고 완전히 진짜 세단의 느낌?
예.
오리지널 세단의 느낌?
야, 우리 사장님 이거 홍보대사 하셔야, 전주에 홍보대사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저, 저는 합니다.
<laughs> 예, 예.
왜냐하면 제가 느끼기 때문에, 정확한 제가 체험을 했기 때문에 홍보대사 충분히 하고요.
음, 네.
조만간 한 사람이 달러 갈 거예요.
아, 예, 예.
어, 전화번호 가르쳐 달라는데 나 안 가르쳐줬어.
그거 너무 고맙습니다.
일단 유튜브를 보고 판단하시라.
예,
<laughs> 나는 이렇다.
예.
어, 일단 사장님은 유튜브를 보고 확인을 하시고 달고 싶으면 달아라.
아, 사장님, 그러네요. 너무 고맙습니다.
아, 별 말씀.
아, 음, 예.
아, 제가 연락을 했는데 사장님 워낙 바쁘셔가지고, 어,
예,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차가 이게 뭐 엑, 엑실레이터 발만 올려놨는데 그냥 칠십, 팔십이에요, 그냥.
음, 그러니까요.
어. 너무, 어.
그 감각을 직접 해보신 분이 알아.
그러고 이 타력, 타력을 이라고 그러죠. 밀고 나갈 힘이 너무 좋아요.
예.
쭉쭉 밀고 나가버리니까. 요 앞에 모악산인데
아, 예.
제주에서 제일 높은 산이죠.
그렇죠.
<laughs> 아, 이 차가 너무 좋아, 나는. 이거는 너무 만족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알려야 된다, 사람들한테.
아, 너무 고맙습니다.
예.
사실 그 택시가 가장 운전 환경이 가장 안 좋습니다.
아, 그렇죠.
가다사다 반복, 시동 또 공회전 시켜야 되고 서행 운전해야 되고, 그런 택시에서 이 정도 나온다는 건 사장님 사실은 대단한 기술력입니다.
예. 공회전이 너무 많으니까. 예.
제, 제가 자부심을 느껴도 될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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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요?
그 정도로 대단한 기술 같습니다, 사장님.
아, 어. 진짜요. 이, 이거 모비우스 이거는 이노베이션이요.
음, 예. 음.
혁신적이요.
<laughs> 예.
아, 이거는 무조건 달아야 돼. 이 택시 기사들은 이 한 달에 오만 원 이상만 전략되면 무조건 달아야 되는 거거든.
음. 예.
그러고 운전이 재미고 편하잖아. 운전이.
음.
엑셀에도 발만 올린다도 그냥 차가 그냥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나가버리니까. <laughs> 이것은 진짜 너무 이, 이 전달해주고 싶어요.
예.
이 사람들한테.
맞습니다. 우리 택시 사장님들이 그 여- 연료비 때문에, 유류비 때문에 고민이 많다고 하시더라고.
예. 예, 많죠.
예.
지금은 그나마 팔, 뭐 팔백구십구 원, 구백 원대인데 예를 들어서 천 원대로 올라가 버리잖아요.
음. 예.
죽습니다. 그냥 연료비 때문에 어마어마한 딜레마에 빠집니다.
예. 예. 음.
근데 그때는 늦지. 빨리빨리 해놔야지. <laughs> 조만간 올라갈 거예요, 가스비가.
예.
근데 올-, 안 올라가야 되는데. 아, 지금 경제도 안 좋은데 이거 빨리 달아야 돼.
그렇죠. 경기 안 좋아도 조금이라도 아껴야 되니까.
음, 조금이라도 아껴야 되니까.
예.
이게 뭐 일 년만 해도 본전을 뽑고도 남으니까.
지금 이 상태면 오 개월만 해도 본전 뽑죠, 사장님.
아, 아, 당연하죠.
예.
아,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범적으로 내가 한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제 자신 스스로가.
예.
차 느낌 어떠세요?
저는 뭐 매일 시승을 하기 때문에 사장님.
알겠어요.
예.
또, 아, 우리 대표님 차하고 어때요?
예.
비교해가지고 느낌이.
저요?
어.
뭐 똑같은데 사장님.
똑같아요.
저도 어차피 케이 팔이고 저도 엘피지고 저도 제 차 장착이 돼 있고.
어. 예. 예.
예, 예, 예.
그러죠.
제가 이 감각을 워낙 잘하니까 사실은 지금 사장님께서 살짝 엑셀을 밟으시는 것도 저는 제 다리에 감각이 다 와요.
예. 예. 아, 그러죠.
예, 그래서 굉장히 지금 차가 부드럽게 나오고 있다는 게 다 느껴집니다.
어. 아, 느끼지요?
예, 예, 정말 부드러워져요.
<laughs> 차가 너무 부드럽게 나가죠. 예.
예.
끝나버려.
제가 우리 지금 모비우스 사업을 제가 한 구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사장님, 이렇게 정말 아주 리얼하게 리뷰를 해주신 분은 제 사장님 처음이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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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꼭 해주고 싶더라고. 왜냐면 소비자들을 위해서.
아, 그래서, 어, 그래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걸 사장님 그 유튜브의 단점이 리뷰가 별로 없어.
예.
그냥 전화 리뷰밖에 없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돼.
네. 그렇죠. 예. 예.
정확하게 자기가 시, 실천해보고 뛰어보고 딱 그 데이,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말을 해야지.
예. 그렇죠.
이건 누가 봐도 난 이야기해 줄 수 있어.
예.
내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런 이런 데이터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완벽한 데이터죠, 이거.
어, 정확한 데이터가, 완벽한 데이터가 있으니까.
예, 예. 예.
제가 살짝 앞 밟아 보겠습니다.
아, 예, 사장님. 그렇죠.
<laughs> 차가 이제 가니까.
어.
그 엑셀에도 발만 살짝 약간만 줘도 그냥 백 킬로미터 올라가 버립니다, 이게. <laughs> 야, 이게 뭐 차가 느낌, 나가는 느낌이 안 나가잖아요. 백십삼, 뭐 백이십 그냥 올라가 버려요, 이게.
백이십.
어, 겁이 나서 못 밟아.
아, <laughs> 앞차 때문에, 앞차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laughs> 벌써 악셀레터 뗐어요.
지금 바로 떼셔버렸죠, 지금.
벌써 뗐어.
예, 속도 떨어진 거 볼까요, 사장님?
<laughs> 예, 속도가 안 떨어져.
예, 안 떨어져요.
어, 늦게 떨어져.
예. 오히려 앞차를 따라잡아, 사장님.
예. 벌써 지금 한 삼십 초 전에 엑셀레터 발 뗐는데도 따라잡고 있어.
예. 예.
<laughs> 야, 그만해. 이게 성능이 좋은 거예요.
예.
모비우스가 터보 이거 진짜 해야 돼. 너무 좋은 거 있죠. 아, 그래서 내가 사장님 오면 식사라도 대접해야지.
네.
그 제가 또 하나 권해주고 싶은 거는 그 차량 리뷰하는 유튜브들 많잖아요.
네.
김성주라든지 그런 사람하고 같이 어떻게 연계해가지고 작품 하나 찍어봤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그러고 싶습니다. 싶은데 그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진정성을 가지고 저희 제품을 대할지 좀 그게 좀 걸려서 사실, 예, 그 사람들은 사실 이런 제품들 잘 믿질 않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예, 예.
안 믿지. 근데 김성주는 믿을 것 같아. 직접 체험을 해보면은.
음, 네.
김성주가 아마 괜찮은 유튜브 같아요. 내가 쭉.
김승주입니까?
예, 김성주. 아, 김, 아니, 김성주 아니고 걔가 이름 뭐였지?
예, 저
아, 모카. <clears throat> 모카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얘가
모카.
예, 김한용이.
예.
김한용이 모카거든요. 얘는 차에 대한 모든 차에 대한 리뷰를 하거든, 얘거든.
네. 아, 예, 예.
얘는 거의 솔직한 편이더라고. 내가 일 보니까 리뷰가.
아, 그러면 한번 저희들이,
예. 얘가 구독자가 많아요.
예, 그, 음, 그분이, 어, 저희 제품을 어떻게 생각하든 일단, 일단은, 일단은 한번 저희들이 해보겠습니다.
김한용이 모카. 예. 아니, 연비 체크도 하고, 어, 이 사람이 연비 체크도 많이 하고 새로운 차가 나오면은 무조건 리뷰를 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이 제품을 가지고 리뷰를 한, 해, 해보면은 아, 이게 굉장히 판매에 도움이 될 거예요.
음. 아, 예. 한번 도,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아, 어, 이거 해야 돼. 이거 왜 해야 되냐면은 잘 팔리니까.
예.
<laughs>
제가 연휴 끝나면 한번 연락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초이스 이 컨택해가지고 이거 한번 해보세요.
예.
이, 이 사람은 믿음이 가더라고.
네, 네.
이, 원래 이 기사 출신이거든.
네.
아는 것도 많고 차에 대해서 어, 이 사람 지식이 좋아.
음. 음.
아, 이 사람하고 같이 하나 찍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 내가. 아, 내 사업은 아니지만 자기 너무 좋으니까 성능이.
그러니까 사장님 이렇게 지금 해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해요, 사장님.
어. 아, 성능이 너무 좋으니까 내 좋은 게 느껴지니까 나는 느끼고 있고.
예, 예.
사장님 커피 드시죠?
네.
어, 커피 제가 한 잔 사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같이 우리 사장님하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요 가면 리트라는 데가 있는데 싼 거.
아유, 뭐, 커피, 어느 커피 다 맛있죠.
<laughs> 가시, 요 가실 때 요리 가시면 됩니다.
예. 예. 아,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십시오.
예.
또 조만간에 내려오셔야 돼요, 장착하러. <laughs> 아마 다 달 거예요. 막 무조건 달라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아, 일단은 유튜브를 봐라.
이게 사장님 영상 올라가면 긴가민가 했던 우리 택시 사장님들이 많이 믿으시겠는데요.
예. 어. 아, 그래요.
예.
저도 처음에 긴가민가 했어요. 근데 내가 직접 뭐 체험을 하고 뭐 데이터로 기록을 남겨버리니까 뭐 할 말 있으면 와서 해라.
예. 음, 음, 음.
얼마든지 보여줄게 내가. 어, 기록 다 있어.
예.
지금도 기록하고 있어.
아, 자, 이거 완벽한 데이터입니다. 이건.
예, 완벽하죠.
예, 이건 제가 따로 다시 클로즈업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노멀 모드고요.
예, 예.
모드는.
굳이 에코 모드로 안 다니셔도 돼요, 사장님.
아, 안 다녀요.
예.
처음부터 난 에코는 안 다녔어.
음.
노멀로 계속 다니고 있었거든.
음.
에코로 하루 정도 또 해봤어. 똑같아.
예, 거의 비슷합니다.
어, 비슷비슷해. 이거 뭐 의미가 없더라고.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노멀로 다니시라고 그래요.
예, 노멀 모드로.
예. 예.
참 뭐 느끼게 그냥 그냥 올라가잖아. 아, 느끼는데 이게 약간 느끼죠.
그렇죠.
어.
예.
그냥 어, 그냥 엑실레이터 발만 얹고 있으면 지가 가.
여기서 엘피지 차는 좀 알피엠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느끼는데 그냥 올라가요.
음.
이렇게 상하 성능이 달라질 수 있나? 어마무시하죠 사실은.
예.
이거 진짜 이노베이션 혁신이야 이거는.
달아보신 분들만 안다는.
어, 어, 안, 안 해본 사람 몰라.
<laughs> 몰라.
어, 내 차 운전해봐라 하면 겁이 나서 못해.
<laughs>
<laughs> 아, 운전해보세요 그러거든 내가. 똑같은 차인데 어떤가 어떤 차이가 있나.
네.
이거는 무조건 사람들이 달아야 된다. 이 택시 기사들은 백 퍼센트 이거는 전략되는 거니까 달아야 된다.
예.
지가 굉장히 이득을 얻는데 안 달 이유가 없지.
그럼요. 예. 이득만 된다면.
예, 이득 돼요. <laughs> 충분히 되고도 아마 일 년만 운행하면 야, 잘 달았다 그럴 거예요.
예. 음.
아, 진짜.
그리고 또 저희가 한 가지 팁이 있는데요.
예.
지금 저희가 프로모션을 시작했습니다.
예. 아, 프로모션 했어요.
예, 시작했어요. 그래서 가격을 저렴하게.
아, 잘했어요.
예, 예, 예.
아, 가격이 약간 나 부담스러워서 구십구만 원.
예, 예.
저도.
그래서 프로모션을 엊그제부터 시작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아, 잘 됐네, 그러면.
공식적으로는 여기 사장님 처음 나간 것 같아요, 이 방송.
아, 그래요?
예.
그럼 우리 <clears throat> 동료들한테 알리겠습니다.
<laughs> 예. 아, 사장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별 말씀을. 나는 이걸 소비자들한테 알리고 싶어. <laughs> 사장님한테도 고맙지만은.
사장님, 제가 사장님 얼굴은 편집 없이 제가 내보내겠습니다.
예. 어, 네, 보내줘 상관없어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지금 나오는 거 좋아해요. <laughs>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laughs> 마스크 빼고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또 뵙겠습니다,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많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사장님.
예, 조심히 올라가시고.
아, 예, 너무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예.